소파에 몸을 날리시면서 최대한 부정적인 감정 멘트를 던지십시오. 이런 젠장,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하시고요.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인생은 진짜 힘들거든요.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거는 매우 정상적이다. 그래서 그런 감정에 대해서는 좀 콱 내뱉으시라. 이제 거기서 끝내지 마시고, 두 번째는 관점 전환 팁을 드리면 가치를 감정적으로 느끼기. 내 하루의 엔딩 감성이 중요합니다. 엔딩 감성을 이런 젠장으로 마치시면 안 돼요. 이런 젠장으로 시작하시는 건 좋아요. 이런 젠장, 오늘 너무 피곤해. 왜 피곤했지? 나 오늘 최선을 다해서 살았잖아. 감정은 그지 같지만 왜 그지 같지? 가치 있게 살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저는 긍정이 너무 좋다는 좀 이상한 거라고 보고요. 나쁘지 않았어 정도가 좀 좋다고 봅니다.